스타일 알아서 하면 되는 거죠?
응, 알았어.
저는 그 라면 할 때는 무조건 이거 써요.
뭐?
난 이거.
진?
아, 두 가지 종류. 이게 매운 거죠?
매운 구리.
네네. 이러면 됩니다.
항상 술 먹고 나서 이제 숙취, 해장라면 그건데 콩나물이랑 뭐 청양고추 김치를 이용해서 끓이는 라면입니다. 물 양을 사실 의미가 없는 게 숙취가 심하다. 그럼 물 양을 많이 잡아요. 대신 김치를 많이 넣어요. 그래서 그 어떻게 보면 김치국이 될 수도 있는데
물을 많이 넣으면 간이 안 맞을 수 있는데 그걸 간을 김치로만 맞춘다고요?
김치 넣고 스프 넣잖아요.
응.
그래서 그거 간 본 다음에 간 됐을 때 그 다음에 면 넣어요.
물은 신경 안 쓰고 넣는다.
그래서 그 어떻게 보면 김치국이 될 수도 있는데
불 두 개를 쓰네, 한 번에. 불 두 개를 쓰네, 한 번에.
일단 그냥 스프 먼저 넣고요.
양세형 씨 스프부터 넣는 거예요? 면 넣었어요. 김치 넣고 스프 넣고
김치 넣고 막 싱겁다. 그럼 계속 끓여요, 저는.
졸일 때까지.
네, 계속 끓여요. 네, 좀 많이 많이 끓여요.
알았어.
면을 나중에 넣어요, 최대한. 국물을 제대로 딱 맞춘 다음에.
이규한 씨가 제일 바쁩니다. 냄비 하나는 파하고 베이컨하고 청양고추를 볶고 있고 하나는 지금 아이고, 중계하기도 귀찮다. 너무 경망스럽다. 이규한 씨는 면 끓인 걸 지금
웍에다가 이제 넣습니다.
웍에다가, 근데 아직 스프 안 넣었어요.
네.
그렇죠?
넣어야 된다. 어휴. <laughs>
원래 그래서 끝나면 스프 넣는 거예요?
아니요, 이때 딱 넣으면 됩니다. 네.
웍에다 그러면 베이컨하고 파하고 볶다가 물 붓고 끓어올리면 거기다 면 삶는 거 뭐가 달라?
그러네요. <laughs> 자, 하이라이트.
야, 라면, 뭐야? 마요네즈를?
우와, 이렇게 많이 들어가요, 마요네즈가?
선생님 정확하셨는데 방금.
그냥 사람들 쳐다보니까 신나가지고 그냥 이것저것 다 넣는 거 아니에요?
아니야, 의외로 맛있을 수 있어요.
그래요?
근데 의외로 항상 의외로 성공하잖아.
아니야, 저게 저 조합이 의외로.
오, 냄새 좋아요.
아니, 저거 의외로 조합이 괜찮을 수 있어요.
달걀 먼저 넣은 사람 처음 봤어.
달걀을 먼저?
근데 이 모양 안, 예.
면을 넣기 전에?
나 처음 봤어, 달걀 넣은 사람.
<laughs> 그래.
넘칩니다.
네, 오, 오, 오. 엄청나네.
더 줄여요.
더 줄여요?
아, 불을 끄고 라면을 넣나요?
아니요, 아니요. <laughs> 얘가 꺼졌어요.
충분히 끓여준 다음에
뭐예요?
들었다 놨다.
왜?
그 뭐지? 면 같은 거 삶고 찬물에 이렇게 데치면 더 쭉 탱탱해지듯이.
차가운 공기를 씌우는 거예요?
네.
남상미 씨도 완성?
저도 완성.
의외로,
전 지금 면 넣습니다.
아, 일부러 다 불게 하려고 세형이 형 나머지 참가자들.
도준 씨, 그 정도로 제가 이렇게 머리 쓰진 않습니다. 예. 그 다음에 한번 끓으면 그때 콩나물 딱 넣고 파.
빨리 갖고 와. 이거 나머지 불어. 올려놔도 돼, 그냥. 상관없어.
세형이 것도 의외로 국물이 없네.
다들 국물이 없다.
이규한 씨가 제일 먼저 나왔으니까 이규한 씨가 먼저 먹어보겠습니다.
와, 저 진짜 궁금하다.
자, 정말 깜짝 놀랄 수도 있습니다.
베이컨에다가.
신기하네.
마요네즈 넣는 걸 못 봤으면 지금 마요네즈 냄새 안 나요.
참기름 냄새.
이게 뭐지?
아이, 뭐야. 아유, 뭐야 이게. 아유. 난 정말 태어나서 이렇게 맛없는 라면 처음 먹어봐요. 정말 진심으로.
여기에 수술 한번 해볼까요?
어떡해요?
맛있지 않아?
얘는 이
치즈!
아예 느끼하게.
그냥 아예 가는.
파마산 치즈 가루.
어? 맛있을 것 같아.
아, 내가 왜 저 생각을 못했지?
먹어봐요.
다들 먹었는데도. <laughs>
약 5배 정도 맛있어졌어요, 형.
어때요?
아, 진짜?
더.
치즈 하나로. 형 왜 이 생각을 못 하셨지?
그러니까. 아.
앞으로 이규한 씨 여기다가 까르보나라 하려면 맛있지?
맞네. 치즈 맛이 생겨났어.
본인이 원하던 맛이지 이게.
맞네, 맞네.
제가 원하던 거였어요. 제가 38년 동안 못 찾았던 선생님이 한 방에.
그냥 만족하면서 먹었던.
이거 이렇게 하면 맛있어. 그 대신 다음에 만약에 끓이게 되면 여기서 참기름만 빼요.
마지막이에요.
참기름 빼고 파마산 치즈 딱 뿌리면 딱 끝.
와, 맛있는데?
넣는 순간.
자, 그냥 라면.
라면.
그냥
<laughs>
달걀 라면.
라면이 맛있죠?
전통 달걀 라면.
근데 신기한 게 달걀을 먼저 넣고 그 다음에 면 넣은 거 난 그거는
달걀 이렇게 풀어지는 걸 안, 네, 풀어지는 걸 안 원해서.
달걀을 완전히 완숙시키는 길을 원한 거지.
아,
깨끗한 국물을 원해서.
그냥 라면이지.
요거는 라면이어서 그냥 느낌만 볼게요.
그냥 라면. <laughs>
아니, 따로 해야 되나?
라면.
그냥 라면.
괜찮으세요?
형도 본인 거가 좀 많이 느끼했었나 봐요. 국물 많이 푸는 거 보니까.
어우, 쟤는 속일 수가 없어. 양세형은 속일 수가 없어.
자,
어? 남상미 씨, 혹시 부업으로 만화방 하세요?
네? 만화방. <laughs> 왜?
만화방에서 끓여 먹는 라면인가?
제가 자주 가는 만화방이랑 <laughs> 라면 맛이랑 똑같은데?
만화방에서 먹던 맛이요?
이거 같은 라면 상태는 지금 누가 술 취해서 그 이제 숙취라면 끓여놓고 도저히 못 먹을 것 같아서 내비두고 집에 간 상황인 것 같은데 지금 다 불어가지고
맞아.
그거 불어갖고.
다 불어서 지금
시간이 너무 오래 돼가지고.
생각보다 오래는 안 됐는데도 지금 그렇게 돼버린 거야. 이유는 내가 좀 이따 설명해 줄게.
아, 세영이는 면 따로 국물 따로를 놨어야 됐나 보다.
김치가 들어갔네요.
뭔가
에이, 이거는, 에이, 근데 너무, 이거는 뭔 맛인지 알지, 이거는.
이건 맛없을 수가 없는 맛 아니에요?
괜찮아요. 근데 이제 여기서 참고로 하나만 이제 설명해 주면 양세형 씨 라면 맛있거든. 근데 양세형 씨가 이제 본인이 끓여서 본인이 먹으니까 괜찮았던 건데 이게 만약에 남을 위한 거라면 냄비 선택이 잘못됐어요. 두꺼운 냄비가 왜 안 좋냐면 면이 퍼져요. 놔두면, 냄비에 놔두면. 지금 보면 남상미 씨 라면이 아까 끓였잖아요. 그렇지. 이거보다 더 먼저 끓였잖아요. 근데 지금 면 상태를 보면 면이 이게 더 퍼졌잖아요.
맞아.
그렇죠.
아, 그 냄비 때문에 그런 거예요?
냄비 때문에 이건 지금 계속 뜨뜻하게 있는 상태니까 계속 이거는 지금 그나마 이 그릇에 넣으면서 식은 거야.
뜨뜻하게 했었고.
아까 면이 꼬들꼬들하면 일부러 공기, 차가운 공기를 맺게 한다고 그랬잖아요. 이게 면을 꼬들꼬들하게 하는 효과가 있거든. 그래서 보통 라면을 맛있게 먹으려면 딱 끓여서 바로 양은 냄비에 있던 거라도 냄비를 바꾸거나 그릇을 바꿔서 차가운 거라면 이렇게 꼬들꼬들하게 좀 오래 가요.
야, 그래서 라면이 추운 데서 먹으면 맛있다라는 게 그게 일리가 있는 거네.
면이 꼬들꼬들해지니까. 순한 거는 자, 달걀을 깨서 이렇게 섞어서.
아, 마지막에.
요거는 저희가 그러니까 이제 느낌만.
자, 추석 해피.
네, 건강하세요.
더도 말고 덜도 말고.
건강하세요. 건강하세요.
건강히만 같았으면 좋겠습니다.